오늘의 말씀 창세기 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뱀은 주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들짐승 가운데서 가장 간교하였다. 뱀이 여자에게 물었다. 하나님이 정말로 너희에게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느냐? 여자가 뱀에게 대답하였다. 우리는 동산 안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동산 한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다. 어기면 우리가 죽는다고 하셨다. 뱀이 여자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 하나님은 너희가 그 나무 열매를 먹으면 너희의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된다는 것을 아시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여자가 그 나무의 열매를 보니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였다. 그뿐만 아니라 사람을 슬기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였다. 여자가 그 열매를 따서 먹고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니 그도 그것을 먹었다. 그러자 두 사람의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이 벗은 몸인 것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으로 치마를 엮어서 몸을 가렸다. 그 남자와 그 아내는 날이 저물고 바람이 서늘할 때에 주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를 들었다. 남자와 그 아내는 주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서 동산나무 사이에 숨었다. 주 하나님이 그 남자를 부르시며 물으셨다. 네가 어디 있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하나님께서 동산을 거느시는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저는 벗은 몸인 것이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하나님이 물으셨다. 네가 벗은 몸이라고 누가 일러주더냐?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고 한 그 나무의 열매를 네가 먹었더냐? 그 남자는 핑계를 대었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살라고 짝지어 주신 여자, 그 여자가 그 나무의 열매를 저에게 주기에 제가 그것을 먹었습니다. 주 하나님이 그 여자에게 물으셨다. 너는 어쩌다가 이런 일을 저질렀느냐? 여자도 핑계를 대었다. 뱀이 저를 꾀어서 먹었습니다.
둘이 하나가 되는 것은 결합이고 하나가 둘이 되는 것은 분리 혹은 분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수량적인 성장을 추구하는 세상 속에서는 하나가 둘이 되고 둘이 넷이 되고 넷이 여덟이 되는 기하급수적인 성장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주의 사랑 안에 서로 하나가 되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우리는 이런 모습을 파편화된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였던 하나님과 우리들의 죄의 결과로 인해서 하나님과도 또 사람들끼리도 모두 분열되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모든 죄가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오고 죽음이라는 형벌이 우리에게 주어진 안타까운 사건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뱀은 거짓과 진실을 섞어서 사람을 유혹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것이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오는지에 대해 생각하기보다는 인간이 얻게 될 새로운 지식에 대한 호기심만을 자극하면서 사람이 선악과를 먹게 만듭니다. 여자는 보기 좋아 보이고 맛있어 보이는 것의 유혹을 이기지 못했고 남자는 사랑하는 이의 권유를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죄를 범한 결과는 관계가 깨어진 것, 잘못을 저지름을 통해 부끄러워진 것입니다. 사람들은 서로 책임을 회피하며 남자는 여자에게, 여자는 뱀에게 책임을 돌렸습니다. 또 내 몸이라고 고백했던 여자를 나를 타락하도록 유혹한 객체로 고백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그들의 한 몸의 관계가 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벗은 줄 알고 부끄러워하며 몸을 가리고 숨는 것으로 드러납니다. 한 점 부끄러울 것이 없었던 이들이 죄를 지음으로 인해 부끄러움을 견딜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내 뼈 중에 뼈라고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하는 한 몸을 내 몸에서 떼어내서 남을 만들고 책임을 전하는 것, 나에게는 책임이 없다며 회피하는 것이 바로 죄의 첫 번째 결과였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죄도 아닌데 스스로를 희생하셨습니다. 피조물의 죄를 당신의 죄, 당신의 문제로 여기시고 구원하셨다는 것은 바로 아담과 하와가 죄의 결과로 마주했던 상황을 돌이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따르며 남이라고 생각했던 타인들을 위해서 나를 희생하며 하나됨을 회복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